2. 문학의 네 가지 빛깔. 1. 향수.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은 2단원 문학의 네 가지 빛깔에서 첫 번째 작품인 향수에 대한 EBS 강의를 들었습니다. EBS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문학의 갈래, 네 가지 갈래를 정리하였고요. 서정갈래의 특징, 그리고 시 향수를 감상하고 학습 활동까지 하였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 향수를 선생님과 함께 다시 한번 감상하고요. 학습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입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여러분들은 서정갈래의 특성에 따른 형상화 방법을 중심으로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서정갈래의 특징은 지난 시간에 EBS 강의를 통해서 잘 정리하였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시 한번 EBS 강의를 들으면서 내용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의 형상화 방법, 운율이라든지 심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었죠. 이러한 형상화 방법을 중심으로 서정갈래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성 요소와 전체의 유기적인 관계를 고려하여 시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시를 구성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시 전체와 관련지어서 그 관계들을 생각하면서 시를 감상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 먼저 이 시를 쓴 작가 정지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작가 정지용은 시인으로 충청북도 옥천에서 출생하였습니다. 섬세하고 독특한 언어로 대상을 맑고 산뜻하게 묘사함으로써 한국 현대시의 새로운 국면을 개척한 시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섬세하고 독특한 언어, 우리말 언어를 매우 잘 사용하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시인입니다. 주요 작품으로는 고향, 유리창, 백록담 등이 있습니다. 고향이라는 시는 지난 시간에 EBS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셨을 것이고요. 정지용의 또 다른 대표작 중에 하나는 바로 유리창이라는 시인데요. 잃어버린 아들을 생각하며 쓴 유리창이라는 시는 정지용의 또 다른 대표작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향수, 정지용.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해설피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질화로의 재가 식어지면 빈 밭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엷은 졸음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집베개를 돋아 고이 쉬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흙에서 자란 내 마음, 파란 하늘빛이 그리워 함부로 쏜 화살을 찾으려 풀섭 이슬에 함추름 휘적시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전설 바다에 춤추는 밤물결 같은 검은 귀민머리 날리는 어린 누이와 아무렇지도 않고 예쁠 것도 없는 사철 발벗은 아내가 따가운 햇살을 등에 지고 이삭 줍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하늘에는 성근 별, 알 수도 없는 모래성으로 발을 옮기고 서리 까마귀 우지짓고 지나가는 초라한 지붕, 흐릿한 불빛에 돌아앉아 도란도란 거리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시 감상 잘 하셨나요? 그러면 이제부터 이 시와 관련된 학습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받으신 학습지 7차시 학습지를 꺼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이 학습자료실에서 7차시 학습지를 다운받아서 활용하셔도 됩니다.
자, 학습지 다 준비되셨지요? 학습지 내용 중 첫 번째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이 작품 전체에 대한 개관입니다. 먼저 갈래부터 살펴볼까요? 이 작품의 갈래, 즉 글의 종류는 바로 자유시이면서 서정시입니다. 자유시라는 것은 형식적인 특징이죠. 이 시의 형식적인 특징은 자유롭다 해서 자유시이고요. 서정시는 작가의 정서라든지 감정 이러한 것들을 주로 쓴 시의 갈래고요. 이러한 것들을 서정시라고 하죠. 성격입니다. 이 작품의 성격은 향토적, 그러니까 어떤 시골 풍경이라든지 이런 향토적인 특성이 잘 나타나 있고요. 묘사적, 시골의 고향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감각적, 그러한 시골의 모습을 우리 시각이라든지 청각이라든지 이런 감각적 심상을 활용하여 작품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재, 이 작품의 중심 소재는 바로 고향이고요. 떠나온 고향이겠죠. 주제는 고향에 대한 회상과 그리움입니다. 고향을 떠올리면서 고향을 그리워하는 것. 고향을 떠난 사람들이 고향을 그리워하면서 느끼는 감정을 잘 표현해낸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의 특징은 첫 번째, 향토적 소재와 시어를 구사하고 있다라고 했는데요. 자, 여기에 빨갛게 동그라미 한 이 부분이 바로 여러분들 학습지에 괄호로 표시되어 있는 비어있는 부분입니다. 괄호로 비어있는 부분에 여러분들이 향토적이라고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향토적이라는 성격 얘기했죠. 향토적 소재와 시어를 잘 표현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감각적 이미지를 활용하여 고향의 전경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 이 시에서 어떠한 부분들이 어떠한 감각적 이미지를 활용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다시 한번 찾아보셔야겠죠. 그리고 반복되는 후렴구를 통해 화자의 정서를 집약적으로 제시하고 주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후렴구, 매 연에서 반복되는 후렴구 기억나시죠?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이 부분이 지속적으로 반복되었고요. 이러한 반복되는 후렴구를 통해서 화자의 정서를 집약적으로 제시했다고 했는데요. 대표적인 정서 뭐였죠? 그러겠죠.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겠죠. 그리움을 집약적으로 압축적으로 제시했고 그러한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이라는 주제를 강조할 수 있었습니다.
이 시의 시상 전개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는 전체적으로 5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1연부터 5연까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떻게 내용이 전개되고 있는지 1연부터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1연의 내용은 평화롭고 한가로운 고향 마을의 전경입니다. 즉 풍경이죠. 평화롭고 한가로운 얼룩배기 황소가 울음을 우는 그런 고향 마을의 전경이 1연의 내용이고요. 2연은 겨울밤의 전경, 즉 모습, 풍경과 늙은 아버지에 대한 회상 내용이 2연이었습니다. 3연은 꿈 많던 어린 시절에 대한 회상, 4연은 어린 누이와 아내에 대한 회상, 그리고 5연은 단란하고 행복한 고향집의 전경, 풍경, 모습이 되겠습니다. 각 연에 해당하는 배경과 공간적인 배경과 시적 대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학습지 두 번째 부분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먼저 1연의 배경은 넓은 벌 동쪽 끝으로부터 시작했죠. 이 넓은 벌에 무엇이 있었는지 그 시적 대상은 무엇이냐면 실개천이 있었고요. 그리고 얼룩배기 황소가 있었습니다. 둘 다 시적 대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연의 배경은, 시간적 배경은 겨울 밤이었고요. 공간적 배경은 방안이었습니다. 겨울밤 방 안에 누가 계셨죠? 네, 맞습니다. 늙으신 아버지가 계셨습니다. 늙으신 아버지가 졸음에 겨운 채 집베개를 돋아 고이시고 있었죠. 자, 늙으신 아버지, 여러분들 학습지에 괄호로 표시되어 있는, 빈칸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빈칸 괄호에 늙으신 아버지 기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3년, 3년의 배경은 풀숲이고요. 시적 대상은 풀숲에 누가 있었냐? 어린 시절에 바로 나가 있었습니다. 4연은 들판, 일하는 들판이었고요. 일하는 들판에서 누가 일을 하고 있었냐면 어린 누이와 나의 아내가 일을 하고 있었죠. 5연의 배경은, 시간적인 배경은 가을 밤이었고요. 공간적 배경은 다시 방 안이었습니다. 그리고 시적 대상은 그 방 안에서 가족들이 도란도란 정답게 지내는 모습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작품에 쓰인 감각적 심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작품의 특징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다양한 감각적 심상이 사용되었다는 점인데요. 시각적 심상, 청각적 심상, 촉각적 심상, 공감각적 심상까지 다양한 심상들이 작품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먼저 시각적 심상 살펴볼까요? 시각적 심상.
찾아보면 1년에 있는 얼룩배기 황소, 그리고 파란 하늘빛, 검은 귀민머리 날리는 어린 누이, 섞은 별, 흐릿한 불빛 모두 다 우리 머릿속에 어떤 풍경, 그림을 떠올리게 하지요. 시각적 심상입니다. 자, 청각적 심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냐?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 서리까마귀 우지짓고 도란도란 거리는, 이러한 표현들에서는 우리 머릿속에서 소리가 들려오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청각적 심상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학습지에 괄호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 괄호로 비어있는 부분, 바로 촉각적 심상에 해당하는 내용인데요. 비어있는 빈칸에 촉각적 여러분들 기록해 주시면 됩니다. 촉각적 심상에 해당하는 부분들은 무엇이 있냐면 풀섭 이슬에 함추름 휘적시던 곳, 자, 이슬에 젖는 그런 어떤 촉각적 느낌, 감각 느껴지죠. 따가운 햇살, 따갑다라는 것 역시 우리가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촉각적 감각입니다. 공감각적 심상, 공감각적 심상이란 이 두 가지 이상의 감각적 심상이 나타나는 것인데요. 즉, 한 가지 감각이 다른 한 가지 감각으로 전이될 때, 이때 공감각적 심상이라고 한다라는 내용 여러분들 학습하셨죠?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공감각적 심상으로 찾을 수 있는 것은 금빛 게으른 울음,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이 두 가지 표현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자, 금빛 게으른 울음을 먼저 보면 울음은 청각이죠. 소의 울음을 얘기하는 부분이죠. 청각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금빛으로 표현했습니다. 금빛은 우리 눈으로 보이는 시각이죠. 즉 청각적인 울음을 표현하는데 시각의 금빛을 사용한 것입니다. 청각의 시각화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공감각적 심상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라는 표현에서는 이 표현에서 실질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말하고 있는 대상은 밤바람, 표현하고 있는 대상은 밤바람 소리겠죠. 밤바람 소리 청각입니다. 그런데 밤바람 소리 나는 청각적 심상을 말을 달린다라는 표현으로 나타내고 있죠. 말을 달린다 했을 때는 시각적 심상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역시 청각의 시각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후렴구의 반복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의 후렴구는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가 매연 반복되고 있죠. 이렇게 매연 이 후렴구가 반복됨으로써 얻을 수 있는 효과. 첫 번째, 시 전체에 통일성과 구조적 안정감을 부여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빈칸 통일성입니다. 빈칸. 오연으로 되어 있는 시입니다. 이 시는 오연으로 되어 있으면서 각 연에서 각각 다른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어찌됐건 이 모든 다섯 가지는 향수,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이다 라는 하나의 어떤 주제로 통일되고 있죠. 그 통일성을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이 후렴구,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라는 주제를 집약적으로 드러내는 후렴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연 반복하면서 구조적인 안정감도 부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효과로 연을 구분함, 매 연에서 반복됨으로써 각 연에 끝나는 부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빈칸입니다. 운율을 형성한다고 했습니다. 동일한 문장, 동일한 단어, 반복을 통해서 운율을 만들고 있는 거죠. 반복을 통한 운율 형성 역시 후렴구의 효과입니다. 그리고 외부의 정경과 화자의 내면을 균형 있게 제시하고 있다 했는데요. 외부의 정경은 각 연의 내용들입니다. 각 연의 내용들은 주로 외부의 정경이었고요. 화자의 내면은 바로 그 고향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그리워하는 그리움이라는 정서겠죠. 이 그리움이라는 정서가 바로 이 후렴구에 담겨져 있는 거지요. 그리고 고향을 그리워하는 화자의 정서를 집약하며 주제를 강조하고 있다. 이 시의 주제 역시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입니다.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바로 후렴구에 담겨 있는 거죠. 후렴구를 통해서 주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시에서 또 중요하게 살펴봐야 할 것이 바로 향토적 소재인데요. 자, 향토적 소재라고 찾을 수 있는 것은 실개천, 얼룩배기 황소, 질화로, 집베개 등. 향토적이라는 말은 반대, 도시적의 반대겠죠. 어떤 시골 풍경에 한적한 농촌 이런 풍경을 우리 머릿속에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한 소재들이 바로 이 지금 찾은 황소, 실개천, 질화로, 집베개 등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러한 향토적인 소재를 통해서 고향의 이미지를 나타내고 있는데 그러한 고향의 이미지는 바로 평화롭고 아늑한 모습입니다. 평화롭고 아늑한 고향의 모습을 향토적인 소재들을 통해서 형상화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학습활동입니다. 학습활동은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EBS 강의를 통해서도 이미 한번 다 정리를 했을 것입니다. 먼저 생각 모으기 1번입니다. 이 부분도 여러 번 EBS 강의와 앞부분의 내용에서도 정리를 했기 때문에 간단히 정답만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향수를 감상하고 각 연에 담겨있는 고향의 모습을 정리해보자. 1연 평화롭고 한가로운 분위기의 고향 마을. 2연 겨울밤의 정경과 늙은 아버지의 모습. 3연 꿈 많던 화자의 어린 시절 모습. 4연 어린 누이와 아내가 이삭을 줍던 모습. 5연 단란하고 행복한 고향집의 가족 모습. 2번입니다. 이 시에 나타난 운율과 화자의 정서를 알아보자. 이 시를 소리내어 읽어보고 시에서 운율을 형성하는 요소를 파악해보자. 어떤 요소가 반복되는가? 자, 이 시에서 운율을 형성하는 요소는 바로 문장 구조와 행과 연의 규칙적인 배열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는 각 연마다 뭐뭐하는 또는 뭐뭐하던 곳의 반복과 각 연의 마지막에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라는 후렴구의 반복을 통해서 운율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문장 구조의 반복, 그리고 행과 연의 규칙적인 배열, 이 두 가지가 바로 이 시의 운율을 형성하는 요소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시에서 반복되는 다음 시구에 담긴 화자의 정서가 어떠한지 말해보자. 이 시의 후렴구 부분이죠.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는 꿈에서도 고향이 잊히지 않는다는 의미로 평화롭고 단란한 고향의 모습을 그리워하는 화자의 정서가 잘 드러나 있는 부분입니다. 이 시에 나타난 심상과 표현기법을 알아보자. 이 시에 쓰인 감각적 심상을 찾아보고 이러한 심상이 주는 효과가 무엇일지 써보자. 첫 번째 시각적 심상, 파란 하늘빛, 그리고 얼룩배기 황소, 검은 귀민머리 날리는 섞은별, 흐릿한 불빛. 앞에서 다 정리했던 내용이죠. 청각적 심상입니다. 예디악이 쥐줄대는 실개천, 서리까마귀 우지짓고 도란도란 거리는. 촉각적 심상입니다. 풀섭 이슬의 함추름 희적 쉬던 곳, 따가운 햇살. 공감각적 심상, 금빛 게으른 울음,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이러한 심상이 주는 효과는 고향의 모습을 감각적으로 드러내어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생생히 느낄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다음 시구에 쓰인 표현 기법은 무엇이고 그 효과는 어떠한지 적어보자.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의 표현 기법, 이 부분에 사용된 표현 기법은 무엇일까요? 자, 일단 내용은 실개천이 옛 이야기를 지줄댄다 라고 했네요. 실개천이 옛 이야기를 들려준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는데 실개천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표현법 무엇일까요? 바로 의인법입니다. 실개천을 사람처럼 표현하고 있죠. 의인법을 사용하여 정겹고 따뜻한 고향의 모습을 떠올리게 하고 있습니다. 전설바다에 춤추는 밤물결 같은 검은 귀밑머리 날리는 어린 누이. 검은 귀밑머리 날리는 어린 누이를 표현을 하는데, 자, 검은 귀밑머리가 뭐와 같다 그랬죠? 밤물결 같다고 했습니다. 밤물결 같은 검은 귀밑머리. 여기 보이죠? 같은 표현법 뭘까요? 직유법이죠. 사랑스럽고 신비로운 누이의 모습을 직유법을 통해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앞에 활동 2번, 3번을 바탕으로 이 시의 구성 요소들이 주제를 구현하는 데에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생각해보고 문학작품의 구성 요소와 전체의 관계를 파악해보자. 이 시의 주제는 고향에 대한 회상과 그리움이죠. 이 시를 구성하고 있는 요소인 화자, 운율, 심상, 표현기법 등은 화자의 정서를 독자에게 전달하는 효과적인 방법이자 수단이라는 점에서 이 시의 주제를 구현하는 데에 기여하고 있어. 이를 통해 작품의 구성 요소와 전체는 어떤 관계? 유기적 관계임을 알 수 있지. 지금 이 부분이 바로 앞부분의 학습 목표에 나와 있던 부분이죠. 그래서 이 내용들을 잘 정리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정리하기입니다. 자, 서정갈래의 특징 정리해 보겠습니다. 서정갈래란 작가의 정서, 감정을 표현하는 갈래입니다. 서정갈래의 대표적인 종류는 바로 시죠. 시. 시가 서정갈래의 대표적인 유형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서정갈래의 특징은 인간의 생각이나 정서를 운율이 있는 함축적인 언어로 독자에게 전달하는 갈래입니다. 즉 시를 생각을 하면 되고요. 정서를 운율이 있는 언어로, 정서, 운율, 언어 요 세 가지를 잘 생각해 두면 되겠네요. 자, 대표 하위 갈래가 뭐라고요? 바로 시입니다. 시. 꼭 기억하세요.
서정갈래의 구성 요소 및 형상화 방법 정리할게요. 서정갈래의 구성 요소가 유기적으로 짜여서 주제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있는데요. 이 구성 요소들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화자입니다. 화자란 시에서 말하는 사람을 일컫는 것이죠. 화자는 시인이 아니라 시인을 대신하여 시에서 목소리를 내는 사람이다. 시에서 말하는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화자가 처한 상황과 화자의 어조를 통해서 화자의 정서와 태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즉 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첫 번째 화자였습니다. 자, 두 번째 시에서 또 중요한 요소는 바로 운율입니다. 시는 운율을 빼고는 얘기할 수 없습니다. 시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바로 운율이죠. 운율이란 시를 읽을 때 느껴지는 음악적 요소를 바로 운율이라고 합니다. 유사한 음운이나 단어 및 문장 구조의 반복, 행과 연의 규칙적인 배열, 음성 상징어 등의 활용 등으로 운율은 형성됩니다. 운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반복입니다. 반복. 자, 다음 심상입니다. 심상. 심상은 바로 감각적인 느낌이죠. 시를 읽을 때 마음속으로 떠오르는 감각적인 인상, 이것이 바로 심상입니다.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미각 이러한 감각적인 이미지, 심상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화자의 생각이나 느낌을 감각으로 구체화하여 생각이나 느낌을 감각으로 구체화한다. 그래서 생생하게 드러낸다. 이것이 특징입니다. 표현기법입니다. 이러한 시에서 주제를 효과적으로 드러내는 표현 방법, 표현 기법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면 효과적이고 미적인 표현을 위해 언어를 꾸미는 방법들이 바로 이 표현 기법인데요. 표현 기법의 대표적인 유형으로는 비유, 상징, 반어, 역설 등의 표현 기법 등이 있고요. 이를 통해서 풍부하고 다양한 의미를 형성합니다. 각각의 다양한 표현 기법들은 EBS 강의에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내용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새로운 작품인 장마라는 소설을 공부할 건데요. EBS 강의를 통해서 내용을 학습한 후에 선생님하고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